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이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육십오 페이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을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지금 주님을 바라보며 이 새벽에 나왔습니다. 제가 새벽에 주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된 것 자체가 스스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은 광명한 새벽별입니다. 적그리스도가 온 땅에 육육육의 표가 없이는 통해 살 수 없게 사고 팔 수 없는 사회를 주장할지라도 주님은 여전히 그런 때에도 예수님이 주인 사람에겐 영원한 구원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역사의 끝에 우리들은 태어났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세대는 세상은 어두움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북한의 큰 어려움을, 어두움을 보잖아요. 북한 사람들은 어렵지만은 더 중요한 게 어두운 걸 모르고 있잖아요. 북한은 전기도 없고 그 자체가 어두움의 상징이잖아요. 그리고 다 거짓이잖아요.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이 없다는 나라를 만드는 자체가 어두움이잖아요. 이 겨울에 들 때마다 주님께서는 저는 북한에 대한 마음을 주신 것을 감사해요. 제가 생각한 게 아니고 주님께서 그렇게 그들을 기억하게 하신 것이죠. 오늘은 영하 사 도더라고요. 그래서 차를 시동을 거는데 이 유리창이 다 얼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정말 북한이 생각나요. 왜냐하면 탈북민들의 간증, 간증들을 보면은요, 두만강을 건널 때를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영하 이십 도에 두만강을 건널 때 죽음의 공포와 함께 그 살을 애우는 그 추위가 영하 이십 도의 그 두만강을 건너가야 되는, 잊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남한에 와서도요. 여러분, 우리 속의 문제는 어려움이 없어요. 그런데 미혹이 가득 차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와 교회는 온 땅에 미혹이 가득 차 있어요. 전 성경을 볼 때마다 놀라는 것이 성경이 너무 구원이 쉬워 보이는 듯한 말씀들이 온 땅에 퍼져 있다는 거예요. 너무 쉬운, 쉬운 듯한 구원. 그래서 이제는 천로역정이라는 책도요, 팔리지가 않는데요. 철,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찾기도 어렵대요. 이게 미국이에요. 천로역정이라는 책이 이제는 중고서적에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너무나 쉬운 구원, 편리한 구원, 이런 교회의 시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새벽에 주, 주 앞에 나온 영혼들 위해 정말 주님이 하늘의 영적인 복, 우리를 능히 구원할 진리의 복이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지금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에게 주님이 주신 경주가 있어요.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천로역정은 어떻게 이런 글을 썼나 모르겠어요. 천로역정은 경주를 하는 거예요. 하늘 천국 빛을 보여주셔서 왕이 보여주시는 빛을 따라서 계속 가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은 멈추면 안 됩니다. 계속 경주하며 가게 하십니다. 그래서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가 지금 이 새벽에 어떻게 주님을 바라봅니까? 주님은 주를 바라보는 자를 알아요. 이스라엘의 어, 국가 이름이요, 하티크바라고 하는데요. 이스라엘은 국가, 국가 노래가요, 뜻이 티크바라는 뜻이요, 소망이에요. 소망이라는 뜻이 뭐냐면 하늘을 향하여 일직선의 선을 긋는다는 뜻이에요. 이 소망이. 소망은 이 땅의 문제를 바라보지 아니하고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주님은 우리를 아세요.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는 자를 주님은 아세요. 하나님이 그렇게 지으셨어요.
저희 교회에 처음 왔던 탈북민 목사님이 북한에서 주님을 알게 된 것이 단순한 거예요. 뭐냐면 누가 죽었는데 그날은 이런 말이 들어오더래요. 돌아가셨다고. 갑자기 이 말이요. 사람이 죽으면 왜 돌아간다 그러지? 아, 사람은 돌아가야 되는구나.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본 적도 없는 사람이요, 밤에요, 한밤중에 매일 산에 올라갔대요. 누가 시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거라고 생각하니까 밤에 산에 올라갔대요. 그래서 나중에 고개가 아팠대요. 하도 고개를 제키고 밤하늘만 바라보니까. 주님께서 그는 탈북까지 인도하셔서 예수를 믿는 여자 목사가 됐습니다. 예. 그러니까 구원은, 구원, 구원하게 하시는 주님은요, 우리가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분을 바라게 하시는 거 있죠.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가 하늘의 하나님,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분을 바라보는 거예요. 믿음의 주여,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를 바라봅니다. 주님이 아세요. 우리가 기도하며 손을 들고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게 주님이 인도하시는 분이 그분입니다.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에, 십자가를 참으사 손과 발에 못 박힌 그 고통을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들은 모르지만은 아기가 태어날 때 그 큰 고통 속에서요, 엄마들은 아기가 태어날 것에 대한 소망 때문에 참을 수 있다고 하잖아요. 주님은 그렇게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 극악한 고통, 아기가 태어날 것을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 산통을 참게 되는 것처럼 예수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았습니다. 그래서 부끄러움을 개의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벌거벗김을 당한 채로 부끄러움을 개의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십니다. 실제로 주님은 승천하셔서 지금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구약의 성도들도 그분을 바라게 하셨어요. 성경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탈북민조차 산에 올라가서 밤하늘의 별을 보면서 하늘에 계신 분한테 고개를 제끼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주님은 택한 백성을 이렇게 인도하십니다. 시편을 보겠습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입니다. 이 찬송은 이스라엘 군이 전쟁에 나갈 때 함께 부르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입니다. 읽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예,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하나님에 대한 것을 들어본 적도 없는 탈북민이 어떻게 밤중에 산에 가서 하늘의 하나님을 바라면서 그렇게 했겠어요? 우리 속에 하늘에 계신 주님을 따르고 알만한 것들을 주셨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주님은 눈을 우리에게 주셨잖아요. 그래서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에게 능력을 베푸시나니. 여호와의 눈이 있어요. 온 땅을 그분은 보고 있어요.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나니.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찾으려고 예배하러 모이는데요. 우리가 주님을 찾고자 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요, 믿는 자들을 찾고 계세요. 이 시간에 우리가 주님 앞에 발견되는 것이 은혜이고 긍휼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구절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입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즉 모두 살더라. 예, 성경의 주님은 주님을 바라보는 자를 알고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의 죄로 불뱀에게 물려 죽게 된 자, 곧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그런데 물린 자마다 우리가 비록 우리 죄로 인하여 불뱀에 물렸을지라도 그것을 보면 살리라. 누구를요? 장대 위에 매달려 있는 예수 그리스도. 그 구약시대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면 그분을 쳐다보는 자는 살게 될 것이라고 미리 이렇게 말씀해 놓으셨습니다.
천지를 창조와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되면은 그를 쳐다보는 자는 살게 된다고 이렇게 미리 약속해 놓으셨습니다. 놀라운 것이죠. 초자연적인 것이죠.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이미 죽었는데 지금도 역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게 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추운 겨울에 이 어둡고 고독한 겨울의 새벽을 지키는 주의 백성을 축복합니다. 오 주님, 이 새벽에 기도하는 영혼들에게 광명한 새벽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새벽별이 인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 주님, 어두움의 때, 환난의 때가 다가오는 이 시대에 오 주님, 새벽을 사는 주의 백성들을 축복하나이다. 주님, 오늘 기도할 때에 기도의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하늘의 길을 여시며 주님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마땅히 기도할 바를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